다음에 이제 미즈라히 Jew, 예, 이 어, 브레드 Messianic Jew 방송이죠. 브레드 티비 중동 중동 정세, 이스라엘 정세에 대해서 정통한 어, 방송인데 여기서 이제 미즈라히 Jew가 어떤 뭐냐? 우리가 보통 아는 유대인은 아슈케나지, 예, 그다음 세파라딤, 스파라딤, 예, 유대인만 알고 있는데 미즈라히 유대인은 뭐냐? 보통 이제 중동의 유대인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북아프리카, 중동, 저 그리고 저 중앙아시아까지 포괄하는 그런 유대인인데 엄밀한 의미에서 중동에는 어, 이 이슬람 이후로 거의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 엄청나게 예, 이슬람, 이슬람이 관용 정책을 펼쳤다고 여러분들 오해하시는데 처음에는 이슬람이 관용 정책을 펼쳤어요. 근데 계속되는 그 어, 정권이 바뀌면서 정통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점점 후대로 갈수록 예, 후대로 갈수록 예, 이 타종교에 대한 탄압이 극심해졌습니다. 예, 특히 십일 세기 이후로. 그래서 이제 조하르 뭐 이런 어떤 카발라 신비주의가 등장했던 거고요. 아, 이 미즈라히 유대인들의 주된 어, 그 성향 어떤 거냐면 원래 예, 아슈케나지 유대인도 그렇고 스파라딤 유대인도 그렇고 다 스페인 유대인들이 예, 본거지가 원래 세계 본거지가 스페인 유대인 스페인이었어요. 근데 스페인에서 에, 추방 추방이 되면서 십오 세기 때 추방이 됐죠. 아, 그때 일부는 뭐 포르투갈로 갔다 네덜란드로 가고 이태리로 가고 뭐 독일로 가고 폴란드로 가고 그랬거든요. 예. 그 나, 또 근데 일부는 북아프리카나 중동으로 돌아갔어요. 십오 세기 때. 그 대부분은 사실은 어, 미즈라히 유대인들의 상당수는 예, 십오 세기 이후로 스페인에서 추방된 다음에 흩어진 사람들을 의미해요. 물론 이쪽에 이제 카자르 유대인들은 있었지만 그, 그러한 유대인들 빼고서는 예, 대부분이 그런 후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즈라히 유대인은 지금 아슈케나지 음모론 때문에 요거를 피하기 위해서 미즈라히 유대인은 예, 카자르 유대인도 포함이 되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어떠한 것을 피하기 위해서 미즈라히 유대인을 강조하는 것이고 예, 인드라의 그 카르타고 유대인 이런 것처럼 예, 뭔가 이렇게 어, 이 아슈케나지 음모론을 회피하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아슈케나지 유대인 그 음모론은 히틀러 나치즈, 파시스트, 파시즘이 반유대주의를 위해서 발명한 거짓 음모론입니다. 인드라가 세계 최고 음모론자로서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슈케나지 음모론은 파시즘이에요. 반유대주의 파시즘 음모론입니다. 근거가 전혀 없습니다. 예, 가짜 유대인 이거 믿는 사람들은 조심하세요. 파시스트입니다. 그렇게 강조드리고요. 네, 태네님, 네, 박근혜 대통령 사저 매수한 거 하나로 한방에 단순 유튜브에서 정치 주류로 올라선 거예요. 수준이 보통이 아니라고 봅니다. 부동산 자체만 놓고 봐도 아주 좋아요. <laughs> 네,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네, 화랑님 백신 돌려막기, 아, 그렇게 네, 볼 수 있고. 아, 그리고 인드라는 올림픽 몰라요. 요즘 축구소설 검은머리 전주천재 보고 있어요. 네, 손흥민이 골 넣었죠. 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 K자를 말하는 거냐. 예, 이전에는 꽃 세레머니를 어, 이 사진, 예, 작년에는 이제 자, 지난 시즌에는 찰칵 사진을 보였는데 새롭게 바꿨는데 이게 뭐 K자로 의미하는 거냐, 한국, 예, 뭘 의미하는지, 아니면 케인, 케인의 K자도, 케인도 앞에가 철자 K잖아요. 예, 케인더러 나무라는 의미인지, 예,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쨌든 올해 예, 저는 케인이 맨시티로 갈 거라고 현재까지는 보고 있어요. 예, 메시도 갔고 생, 저기 생제르맹도 갔잖아요. 예, 그래서 어, 저는 케인도 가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하고 케인 보내는 게 낫지 않나, 아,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토트넘이 올해 예, 좀 많이 어려움을 겪을 거라고 보는데, 예, 손흥민이 지금 뭐 프리킥도 도맡아서 하고 코너킥, 프리킥 다 도맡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손흥민에게 나쁘지 않은, 예, 케인이 빨리 맨시티 갔으면 좋겠어요. 모두에게 좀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 다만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예, 팬들에게 욕먹으면서 그, 저, 메시처럼 박수 받으면서 생제르맹, 생제르맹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케인이 욕먹으면서 가는 거는 그렇게 참 안타까운 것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 제 생각에는 케인은 맨시티에서 뛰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왜 이걸 이제 앞에다 냈냐면, 아, 지금 생제르맹 경기나 그 지금 이 토트넘 프리시즌 경기를 볼 때 관객들이, 관중들이 다 들어와 있죠. 예, 유럽은 다 풀어놓고 결국은 예, 우리가 델타 변이든 뭐 람다 변이든 상관할 것 없이 결국 독감처럼 예, 같이 가는 것일 수밖에 없다. 봉쇄는 답이 아니다라는 거죠. 예, 일 년 정도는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예, 이게 그래서 잭 선생이 얘기하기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싱가포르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 예, 우리가 그냥 예, 이 사회주의 패런과 함께 갈 수밖에 없다. 예, 그래가지고 경제활동을 푸는 거죠. 예, 그래서 집단 면역, 그리고 이제 그렇다고 해서 예, 방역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대처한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K 방역은 모든 면에서 실패했다. 예, 백신도 못 구하고, 예, 뉴욕타임즈가 비판하듯이 예약을 해야 되고, 예, 그리고 의미가 없는, 예, 의미가 없는 사회적 거리두기, 그 사회적 거리두기도 공정하지도 않고, 예, 경제도 망치고 방역도 망치고, 무엇보다도 잭 선생은 이제는 확진자 수보다는 사망자 수를 기준으로 봐야 된다. 예, 확진자야 일주일 만에, 예? 축구 선수들 걸렸다가 일주일 만에 나았잖아요. 예, 트럼프도 걸렸다 나았고, 예, 확진자보다는 사망자 수를 기준으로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새로운 통계로 이제 사태를 봐야 된다. 예, 그런 거죠. 예, 집회했는데, 예, 팔 일오에 백만 명이 집회했는데, 예, 사망자 수가 없어. 사망자가 없어. 그럼 된 거 아니야? 저는 그렇게 봅니다. 확진자야. 예, 백신 먹고 치료제 치료받으면 되는 거고, 그렇죠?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 잭 선생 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싱가포르식으로 갈 수밖에 없겠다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간 정치 방역이라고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